오늘은 장가르기를 하는 날이에요. 항아리가 아주 많아졌죠? 올해는 메주를 많이 만들어서 메주장이 무려 다섯 항아리나 돼요. 항아리에 담아놓은 메주장은 무거운 짱돌로 눌러줄 거예요. 그럼 이제 장가르기를 하러 가볼까요? 장가르기를 하기 전 된장을 옮겨 담을 항아리를 세척했어요. 안쪽까지 깨끗하게 닦아주었답니다. 이제 항아리 뚜껑을 열고 짱돌을 빼줄 거예요. 그런 다음 소금물에 담겨있는 홍고추와 메주를 꺼내줘요. 올해는 메주가 잘 부스러져서 간장 뺄 때 여러 번 걸러줘야겠어요. 그래도 메주 덩어리를 으깨기는 작년보다 편리할 것 같아요. 이제 메주를 주물러서 덩어리가 없어질 때까지 잘 으깨줘요. 작년엔 메주장 항아리가 두 개밖에 없었는데 올해는 항아리만 다섯 개라 손목이 많이 아플 것 같아요. 잘 으깬 메주는 항아리에 넣어줄 거예요.
으깬 거에 소금 안 넣어도 돼요?
중간중간 소금을 뿌려주고 계속해서 항아리를 채워요. 이제 항아리가 메주로 만든 된장으로 가득 찼어요. 마지막으로 소금을 뿌려줄 거예요. 이렇게 첫 번째 된장 항아리가 가득 찼어요. 항아리 위에 면포를 씌우고 수예용 고무줄로 고정시켜줘요. 마지막으로 뚜껑을 닫아주면 장가르기가 끝납니다. 작은 항아리는 고무장갑 끝을 잘라서 고정시켜주면 끊어지지 않고 좋아요. 메주를 건져내고 남은 물은 찌꺼기를 걸러 항아리에 부어줘요. 그럼 된장 및 간장 가르기가 끝이 납니다.